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오즈의 마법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으며 유격수 최다인 열세 개 골드글러브를 따낸 아지 스미스의 키는 스파이크를 신고 백팔십 센티미터였습니다. 하지만 스미스도 유격수로 키가 큰 편이었는데요. 평균 신장이 백팔십팔 센티미터인 메이저리그에서도 민첩함이 생명인 유격수의 표준 신장은 골드글러브 열한 개로 스미스에 이어 역대 이 위인 오마 비스켈, 그리고 아홉 개로 스미스와 비스켈에 이어 역대 삼 위인 루이스 아파리시오의 백칠십오 센티미터였습니다. 그런데 천구백팔십일 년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키가 백구십삼 센티미터인 칼 립켄 주니어가 유격수로 데뷔한 거였습니다. 육 피트 사 인치짜리 유격수는 당시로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는데요. 하지만 볼티모어 얼 위버 감독은 립켄을 삼 루로 보내야 한다는 말을 뒤로하고 유격수로 데뷔시킵니다. 립켄은 두 개의 골드글러브는 물론 신인왕 이듬해 리그 엠브이피를 차지했고 볼티모어의 천구백팔십삼 년 월드시리즈 우승을 이끕니다. 지금까지도 키가 육 피트 사 인치, 백구십삼 센티미터인 유격수는 립켄과 카를로스 코레아, 코리 시거 세 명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메이저리그 팬들은 곧 장신 유격수에 익숙해지게 됩니다. 알렉스 로드리게스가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데릭 지터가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노마 가르시아파라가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에 데뷔하기 때문인데요. 우리는 이들을 삼 대 유격수로 부르게 됩니다. 지터와 에이로드는 립켄보다 일 인치 작은 육 피트 삼 인치 백구십 센티미터, 가르시아파라는 둘보다 작은 백팔십삼 센티미터였습니다. 셋이 모두 아메리칸리그 소속이다 보니 내셔널리그는 베리 라킨의 독주가 탄생하는데요. 생각해보면 유격수 삼 인방이 등장하게 되면서 팽팽했던 두 리그의 균형이 아메리칸리그 쪽으로 기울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정확히 언제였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인터넷 브라우저로 넷스케이프를 쓰던 시절 아메리칸리그와 내셔널리그 중 어디가 더 좋냐는 설문에 대해 아메리칸리그가 오십일 대 사십구로 이겼던 기억이 납니다. 세 선수는 실력도 인기도 최고였는데요. 당시 분위기로 본다면 에이로드는 실력 일 위, 인기 삼 위, 지터는 실력 삼 위, 인기 일 위, 가르시아파라는 실력 이 위, 인기 이 위였습니다. 셋 중에 가장 먼저 스타덤에 오른 선수는 에이로드 알렉스 로드리게스였습니다. 에이로드는 천구백구십육 년 타율 삼 할 오 푼 팔 리를 기록하는데요. 이십일 세 타격왕은 아메리칸리그 최연소 삼 위였고 아메리칸리그의 유격수 타격왕은 천구백사십사 년 루 부드루 이후 오십이 년 만이자 역대 두 번째였습니다. 반면 지터는 신인 자격을 상실한 에이로드를 대신해 신인왕이 됐고 양키스의 천구백칠십팔 년 이후 첫 번째 월드시리즈 우승을 이끕니다. 반면 천구백구십칠 년은 가르시아파라의 해였는데요. 가르시아파라는 서른 경기 연속 안타라는 아메리칸리그 신인 신기록과 함께 천구백팔십이 년 칼 립켄 주니어의 스물여덟 개를 넘어서는 서른 개의 홈런을 날림으로써 삼십 홈런에 성공한 최초의 신인 유격수가 됩니다. 훗날 삼십 홈런 사십구 도루를 기록하는 괴물이 나타나긴 합니다만 그때까지만 해도 삼십 홈런 이십 도루 신인은 가르시아파라가 최초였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잠깐 주춤했던 에이로드는 천구백구십팔 년 대형 사고를 칩니다. 마흔두 개의 홈런으로 아메리칸 리그 유격수 신기록을 세우고 여기에 마흔여섯 개의 도루를 보태 호세 칸세코와 베리 본즈에 이은 역대 삼 호 사십 홈런 사십 도루를 만들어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이 가르시아파라, 천구백구십팔 년이 에이로드의 해였다면 천구백구십구 년은 다시 가르시아파라의 해가 되는데요. 그해 가르시아파라는 볼티모어 투수 알 레이에스가 던진 공에 맞아 손목이 골절되는 부상 속에서도 천구백구십육 년 에이로드보다 일, 이 낮은 삼 할 오 푼 칠 리의 타율로 아메리칸 리그의 세 번째 유격수 타격왕이 됩니다. 일 호는 천구백사십사 년 루 부드루, 이 호는 천구백구십육 년 에이로드라고 말씀드린 걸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에이로드가 삼 년 연속 사십 홈런 백 타점을 만들고 지터가 네 번째 우승 반지를 차지한 이천 년, 가르시아파라는 이번에는 삼 할 칠 푼 일 리를 기록하고 타격왕 이 연패에 성공하는데요. 백사십 경기에서 백구십칠 안타를 때려낸 가르시아파라는 천구백삼십구 년에 삼 할 이 푼 일 리를 친 조 디마지오 이후 가장 높은 타율을 기록한 우타자가 됐고, 또한 천구백삼십구 년, 천구백사십 년 디마지오 이후 처음으로 타격왕 이 연패에 성공한 우타자가 됩니다. 이때 생존해 있었던 테드 윌리엄스는 내 마지막 사활을 깰 수 있는 선수는 가르시아파라밖에 없다는 말을 합니다. 가르시아파라는 정말 재밌는 타자였는데요. 양쪽을 번갈아가며 장갑 조이기를 수차례 헬멧을 만지면서 왼발 찍고 오른발 찍고 가장 복잡한 준비 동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르시아파라가 반전이었던 건 긴 준비 동작이 끝나고 들어오는 초구에 냅다 방망이가 나왔다는 겁니다. 가르시아파라의 초구사랑 그리고 bad ball hitting에 견줄 수 있는 타자는 블라디미르 게레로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가르시아파라는 이후 지터 에이로드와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 가르시아파라는 캘리포니아주에서 태어났는데요. 부모님은 모두 멕시코 혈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에 노마 가르시아파라라는 복잡한 이름은 아버지의 성인 가르시아와 어머니의 성인 파라가 하이픈 없이 합쳐진 거였고, 노마는 아버지의 이름인 라몬의 철자를 거꾸로 한 거였습니다. 미국에서 노마는 원래 여성의 first name인데요. 디마지오와 결혼했던 마릴린 먼로의 본명이 노마 진입니다. 이에 메이저리그에서 노마가 first name인 선수는 가르시아파라와 가르시아파라를 따라한 걸로 보이는 노마 마자라밖에 없습니다. 지터는 은퇴할 때까지 결혼하지 않은 반면 이천삼 년 가르시아파라는 미국 여자 축구 최고의 스타인 미아 햄과 결혼하는데요. 축구를 정말 정말 좋아해 야구선수가 되지 않았다면 축구선수가 됐을 거라고 했던 가르시아파라가 초혼이었던 반면 미아 햄은 대학 시절 남자친구와 결혼을 했다가 이혼한 상태였습니다. 둘은 쌍둥이 딸과 아들, 이남 일녀를 두고 소문난 인꼬 부부로 삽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이천 년 타격왕 이 연패를 할 때까지만 해도 가르시아파라는 보스턴 영구결번은 물론 명예전당도 가능해 보였는데요. 하지만 가르시아파라에게 불행이 찾아옵니다.
가르시아파라는 이천일 년 이월 그 유명한 에스아이지의 표지 모델이 됩니다. 그 무렵 보스턴은 가르시아파라와의 장기 계약을 추진하는데요. 지터 에이로드와 달리 일 년차 시즌이 끝나자마자 오 년 이천삼백만 달러라는 팀 친화적인 계약을 맺어준 가르시아파라에게 보스턴은 십 년 계약을 줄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구 년에 다쳤던 손목 부상이 스프링 캠프에서 재발했고 이 부상을 시작으로 우리가 알던 가르시아파라는 사라지게 됩니다. 보스턴의 십 년 계약 제한도 없던 일이 되죠. 결과적으로 에이로드가 사억 사천만 달러, 지터가 이억 육천오백만 달러를 벌어들인 반면 가르시아파라는 칠천팔백만 달러에 그치는데요. 하지만 가르시아파라에게 더 충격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이천사 년 칠월 마감 시한 때 시카고 컵스로 트레이드된 거였습니다. 당시 단장 이 년차였던 테오 앱스타인은 가르시아파라의 불안한 유격수 수비로는 월드시리즈 우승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레드삭스의 영혼으로 불리고 있던 가르시아파라를 컵스로 보내면서 몬트리올에서 유격수 올랜도 카브레라, 미네소타에서 일루수 덕 민케이비치를 데려와 내야 수비를 크게 강화합니다. 그리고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은 트레이드를 하나 더 추가하는데요. 다저스에서 데이브 로버츠를 데려온 거였습니다. 결과는 팔십육 년 만에 월드시리즈 우승이었습니다. 이에 가르시아파라는 그토록 원했던 우승 반지를 배달로 받게 됩니다. 아마 이천사 년 우승 때 보스턴 팬들의 마음 한켠이 무거웠던 건 그 자리에 가르시아파라가 없었기 때문이었을 텐데요. 마치 심장이 사라져버린 것 같았던 보스턴은 이후 매니 오티즈 시대를 지나 이천칠 년 더스틴 페드로이아라는 또 다른 심장이 등장하게 됩니다. 가르시아파라와 관련된 좀 더 자세한 내용 그리고 이후의 이야기들은 제가 전에 썼던 글을 네이버 포스트에 올려놓도록 할 텐데요. 비록 우승의 순간을 함께하진 못했지만 어두운 시기를 버티게 해준 가르시아파라를 보스턴 팬들은 결코 잊을 수 없을 겁니다. 이상 김형준의 야구야구 영상으로 만나는 인사이드 엠엘비였습니다.